Hi, hello, 안녕, LINEPLAY 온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히들. 오늘은 짜잔, 새로운 팬가챠가 나와서 영상을 녹화하려고 해요.
아기자기하더라고요. 어, 귀여워. 파자마 파티. 아이템을 살펴보자면은, 어, 그리고 배경도 밤하늘 같다. 일단 배경, 쿠션하고 풍선 파자마 파티를 하는 것 같은 배경하고, <laughs> 담요, 토끼 담요, 두 가지 색깔, 얘는 움직이는 담요다. 그리고 헤어, 어머 귀여워. 너무 귀엽다. 그리고 잠옷이랑 인형. 여기 머리 쓰는 안대도 두 종류네요. 별홍조. 아, 귀여워. 코 할 때 나온 그 코 풍선이고, 나머지는 신발. 어, 신발도 귀엽다. 이번 펜가챠 너무너무 귀엽네요.
저는 가챠 티켓을 이용해서 팬가챠를 돌려볼게요. 오! 귀여운 노란색깔 토끼 옷이 나왔어요. 그리고 별홍조, 신발, 어? 아, 귀여워. 안대 나왔습니다. 와, 이거 세트 됐는데? 딱 이렇게 세트네요. 너무 귀여워. 나 중복. 아이고, 중복이다. 마지막 티켓이에요. 마지막은 과연 뭐가 나올지. 아하, 안대가 나왔어요. 그래도 이거 세트를 얻었으니까 옷을 입혀보러 가볼까요? 캐시 주고 뽑기가 너무 아까워. 그래도 뽑아볼게요. 한두 번? 아, 중복. 아, 중복. 아, 중복. 에이.
지금 펜가챠랑 잘 어울리는 에픽 배경을 입혀놓고 코디를 해볼게요. 홍조가 별홍조고, 그리고 안대 너무 귀엽지? 안대. 안대가 두 가지예요. 어, 근데 세 개나 나왔네. 짠! 이렇게 하면은 노란 색깔 코디가 완성돼요. 짠! 이렇게 귀여운 펜가챠 코디를 완성했어요. 지금 배경에 있는 에픽 곰돌이랑 안대랑 똑같이 눈을 감고 있고, 저도 눈을 감고 있죠. 일부러 담요, 저 걸친 담요 귀에 맞는 보라색깔 잠옷으로 입혀줬더니 너무 잘 어울려요. 어, 귀여워. 이번 펜가챠 너무 귀엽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이거 에픽 모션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모션도 쓰담쓰담. 너무 귀엽죠? 어? 그 안에도 인형 들고 다니는 귀여운 에픽 모션이에요. 총총총. 어, 귀여워. 총총총총총. <laughs> 하트 감사합니다. 총총총총.
이번 아누비스 메이크업이 팸가챠 노란 색깔 담요 아이템이랑 완전 잘 어울려요. 보라색, 노란색 조합이 여기 보라 색깔 눈 섀도우 뭐 아이 메이크업이랑 너무 잘 어울리지 않아요? 완전 세트 같아.
오늘은 너무너무 귀여운 별하늘 파자마 파티 팸가챠를 돌려보고 이렇게 곰돌이랑 같이 코디를 해봤는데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사실은 티켓이 좀 더 쌓이면은 돌리려고 했는데 어제 영상 댓글로 팸가챠 영상을 올려주세요 하신 분들이 계셔가지고 이렇게 소소하게 돌려보았어요. 아, 너무 귀엽다. 눈 감고 있는 안대도 귀엽고 저렇게 머리에 걸친 담요도 너무너무 귀여워요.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은 좋아요와 구독을 꼭 눌러주세요. 안녕들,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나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